멋쟁이 바위솔이죠. 어, 대단세요. 점점 자라면서 더 이뻐지는 것 같아요. 이 아이를 적심을 뚝딱 한번 해봤잖아요. 그죠? 귀한 아이라서 적심을 한번 해봤답니다. 번식이 적심이면 잘 될까 했는데, 바위솔은 늘 말씀드리지만 자구 번식이 제일 빠르거든요. 이 아이도 적심보다는 자구들 올라오는 모습에 괜히 했다 싶을 정도로 자구들을 달아주기 시작했답니다. 여기 잎장과 잎장 사이에 숨어져 있는 자구들 보이시죠? 이 아이는 자구가 많이 자랐어요. 이렇게 자구들을 달아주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머슴이 조급한 마음에 <laughs> 번식시키고자 하는 마음에 적심을 해봤는데, 적심보다는 오히려 자구 번식이 역시 바위솔은 빠른 것 같답니다. 대단스한 얼굴이죠. 더군다나 잎장이 뒤틀어져서 나 틀어질 거야, 못돼질 거야 하는 성질의 아이라서 그냥 느낌에 귀한 것 같죠. 이렇게 보면 굉장히 멋진 얼굴이랍니다. 저는 단지 이 아이가 옛날에 저는 이 아이를 로즈마리로 데리고 온 아이라 그냥 로즈마리의 변이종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인-, 우연히 인터넷을 뒤지다 보니까 이름이 있어요. 페업몬스트로즈. 굉장히 발음하기가 힘든데 확실히 그놈이 그놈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런 모습을 닮은 아이가 인터넷에 올라와 있더라고요. 페업몬스트로즈. 암튼 요 아이가 잎장이 틀어진 아이가 요 아이로 생각을 했잖아요. 근데 자라면서 슬슬 마디바 모양으로 잎이 꼬이기 시작했어요. 마디바가 처음에는 잎장이 릴리신하고 똑 닮았잖아요. 그래서 릴리신한지 마디바인지 얼라였을 때는 잘 모른답니다. 근데 요 아이들도 자라면서 슬슬 나 삐뚤어질 거야 하듯 잎장이 뒤틀어지기 시작했답니다. 저기 자구 보이시죠? 자구 보이시고 잎장도 뒤틀어졌어요. 결국에는 요 아이들이 자라면서 잎장이 마디바 모양으로 틀어지는 것 같답니다. 그죠? 요 아이는 많이 틀어졌죠? 이렇게 잎장이 반듯한 아이에서, 그죠? 나는 반듯해, <laughs> 정직, 이렇게 써져 있는 아이가 나는 불량배라고 못돼 처먹은 아이라고 <laughs> 이렇게 잎이 틀어지면서 자구를 달아주기 시작했답니다. 예, 요 정도 아이면은 오히려 그냥 자구 번식을 시켜도 충분히 증식이 가능할 것 같거든요. 뭐 조바심에 내서 어렵게 증식을 하는 것보다는 그냥 자구 번식이 다육이의 번식으로는 왔다랍니다.
안녕하세요. 김남주의 산정호수 다육이 모습입니다. 일전에 소개시켜드렸던 아주 멋쟁이요. 잎이 마디바 모양으로 바위솔이 꼬였어요. <laughs> 굉장히 멋스러움이 있어서 혹시 연속들 적심을 해서 잎꽂이를 하면 번식이 빠를 것 같아서 잎꽂이에 한번 도전해 본다고 적심을 하는 아이가 있었잖아요. 근데 적심한 아이의 모주는 변이가, 변화가 왔거든요. 모주는 이제 적심한 부분에서 자구들을 올려주기 시작했는데, 오히려 그런 아이들보다는 일상적으로 자라는 아이들이 자구를 벌써부터 듬뿍 달아주었답니다. 그래, 바위솔은 역시 적심해서 뭐 잎꽂이에서 번식하는 것보다는 그냥 <laughs> 자구 따서, 자구들이 달리는 아이들은 자구 따서 번식시키는 게 <laughs> 제일 편하고 빠른 것 같답니다. 괜히 다육이 모습 귀한 아이 얼굴만 그냥 <laughs> 원래 모습에서 못난이로 만들어서 아깝답니다. 암튼요, 바이, 바위솔 종류들은요 그냥 적심하지 마시고 자구 올라오면 자구 따서 번식하는 게 제일 쉽답니다. 이렇게 얼굴이 반듯한 아이가 자라면서 입장이 틀어진답니다. 마디바가 그렇죠. 마디바가 어렸을 때는 릴릿이나 입장하고 똑같잖아요. 그죠? 뒤틀림이 없었는데 이 아이도 자라면서 이렇게 얼굴이 반듯한 아이가 자라면서 입장이 뒤틀리기 시작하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입장을 꼬집어 놓은 듯 찝어 놓은 듯 이렇게 뒤틀어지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해서 입장에 변이가 온 거죠. 이렇게 변이가 와서 자신만의 멋스러움을 듬뿍 담아내는 것 같답니다. 근데 이게 자구거든요. 확실히 바위솔류들은 자구들을 잘 달아주는 것 같아요. 그래, 굳이 뭐 잎꽂이나 뭐 적심을 하는 것보다는 그냥 <laughs> 자구들 따서, 요 자구 올라오는 아이들 따서 번식시키는 게 제일 빠른 것 같답니다. 요 아이들이잖아요. 그죠? 엄청 많이 자랐죠? 그 사이에. 이렇게 입장이 뒤틀어졌어요. 자연적으로. 깍지가 물어서 뒤틀어진 게 아니라 입장에 뒤틀림이 있답니다. 마디바가 그렇죠. 그 입장의 뒤틀림 사이에, 입장과 입장 사이에 자구 올려준 거 보세요. 여기도 하나, 두, 뭐 세 녀석, 그냥 보이는 것만 세 녀석이거든요. 이렇게 바위솔들은 워낙 자구들을 잘 올려주거든요. 그래 굳이 뭐 번식에 신경을 쓰는 것보다는 요 자구들을 올려서 자구를 따서 번식하는 자구 번식이 제일 쉬운 것 같답니다. 다육이 번식이 지-, 다육이 중에서 바위솔 번식이 제일 쉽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요게 자구고요, 그죠? 자구고 얼라가 벌써 얼라를 달았어요. 이렇게 <laughs> 얼라가 얼라를 달았답니다. 굉장히 자구들 잘 달아주거든요, 바위솔들은. 여기도 보시면 여기 벌써 잎장과 잎장 사이에 어린아이가 있죠, 그죠? 그래서 요 바위솔류들은 굳이 뭐 적심이나 잎, 잎꽂이를 하시는 것보다는 그냥 편하게 가정에서는 자구들을 키워서 번식을 하는 게 제일 편한 것 같답니다. 이 아이가 이르, 저는 이름이 그냥 로즈마리인지 알았거든요. 그러니까 흑색이잖아요. 적 흑색 로즈마리인지 알았는데 진주 로즈마리 뭐 이렇게 부르는지 알았는데 이 아이가 이름이 있더라고요. 우연히 인터넷에 한번 바위솔 검색을 하다 보니까 이름이 페업몬스트로즈. <laughs> 되게 어려워요. 그나마 다육이만 쓰면 혀가 꼬여서 발음을 잘못하는데 이름까지도 어렵답니다. 페업몬스트로즈 해가지고 이렇게 화사하게 잎장이 틀어지는 아이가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귀한 아이 이름을 찾았답니다. 그냥 에스피보다는 페, 뭐 발음하기는 힘들어도 페업몬스트로즈 이렇게 발음해 주는 게 좋겠죠. 이 아이 적심한 아이의 얼굴을 좀 보실래요? 짜잔, 이렇게 변했답니다. 적심을 한 아이죠. 요 얼굴을 잘라냈답니다. 얼굴을 잘라낸 아이는 꿈쩍도 안 해요. 뭐 뿌리 내릴 생각은 안 하죠. 그죠? 궁딩이에 뿌리가 비치질 않았어요. 그죠? 확실히 바위솔이나 뭐 창다육이나 적심해서 요 뿌리 내리기가 하루 만에 뚝딱 되는 것도 아니거든요. 거의 한 달 이상 있어야 뿌리가 내린답니다. 요 잎장과 잎장 사이에 이렇게 자구가 올라와 있잖아요. 결국에는 요 자구도 자라지 못하고 하기 때문에 그냥 적심하지 않고 번식을, 자구를 따서 번식시키는 게 훨씬 빠를 것 같답니다. 적심한 모주 궁금하시죠? 요 가운데 보실래요? 보일라고 말해. 점점 가까이 하면 이제 초점이 틀어지면 아마 안 보일 거예요. 이렇게 여기까지 가면 안 보이고요. 이렇게 보이면 자구들 보이시죠? 깨알보다도 더 조그맣죠? 이제 자구들이 올라와 주길 시작했는데 뭐 한두 개 녀석이 아니라 굉장히 많이 올려줬어요. 그죠? 이렇게 해서 바위솔도 적심을 해서 모주에다 자구 올리는 거는 가능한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요 아이들의 잎꽂이잖아요. 요 아이들의 잎꽂이인데 요 아이들은 아직 뭐 벌써 뿌리 내리기는 아직도 멀었죠. 한, 한 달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요 적심한 아이도 뿌리는 내릴 것 같거든요. 뭐 모든 다육이들이 적심한 아이는 뿌리가 내리는데 요 잎꽂이가 되냐 안 되냐가 문제잖아요. 잎꽂이 잘 되는 아이도 있고 되게 진짜 다육식물 중에서도 못돼 처먹게 파랑새 모양으로 <laughs> 잎꽂이가 안 되는 아이들도 있거든요. 요 바위솔도 결국에는 잎꽂이가 될지 안 될지는 엄청 궁금하답니다. 보시면은 생장점이 살아있잖아요. 이렇게 살아있어요. 빨갛게 움트는 걸 보면은 뿌리가 올라올 것 같기도 하거든요. 암튼 요 잎장을 띄어서 잎꽂이가 되면 thank you고요. 요 페어 몬스트로즈가 잎꽂이가 안 되면 천상 이렇게 잎장과 잎장 사이에 있는 아이들을, 자구들을 따서 번식을 시키는 게 엄청 빠를 것 같답니다. 이렇게 어린아이들도 잎장이 틀어지기 시작한 아이들이 자구들을 이렇게 달아주었어요. 그죠? 달아주었기 때문에 굳이 뭐 적심을 해서 번식시키는 것보다는 자구 번식을 해주는 게 편할 것 같답니다. 귀공자 타입의 멋쟁이죠. 이름도 연정이랍니다. 연정도 이렇게 벨벳화처럼 보실보실한 털이 있거든요. 그죠? 벨벳 모양으로 보실보실한 털이 있답니다. 잎장에, 잎장 뒤태도 이렇게 표, 털이 있고요. 잎장 전면에도 이렇게 보실보실한 털이 있어서 벨벳화 돼 있어서 예쁘답니다. 요 연정은 이렇게 자구를 잘 달아주거든요. 뿌리까지도 이렇게 다 바위솔들이 뿌리까지도 이렇게 자구를 달아주면 뿌리까지도 내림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요 자구를 따서 번식시키면 엄청 쉽답니다. 요 아이들은 자구가 작년에 올라왔던 아이들이고요. 이제 올해 이제 땅바닥에서 뿌리가 처박히기 시작해서 작년에 올라온 아이들인데, 올해는 또 모주도 이렇게 동생들을, 요 아이들이 엉하고 동생들을 이렇게 올려주기 시작했잖아요. 그죠? 자구들을 올려주기 시작해서 바위솔류들은 요 자구들이 계속 올라와요. 건강할 때는. 그래서 요 자구들을 따서 번식시키는 게 제일 빠르거든요. 요 아이도 올해 이렇게 벌써 자구들을 올려주기 시작했잖아요. 잎장과 잎장 사이에 자구들을 예쁘게 올려준답니다. 요 아이들 일 년 동안 자라면은 요만해지거든요. 요 자구들만 해져요. 그래서 요 자구들을 따서 자구 번식하는 게 최고 편하답니다. 요런 아이들이 잘 자라면은 아마 가을 정도 돼도 자구 따서 시-, 겨울 동안에 번식시켜도 되거든요. 그래서 다육, 다육식물 중에서 바위솔은 자구 번식이 제일 편하답니다. 작년 가을에 자구들을 따서 모판에다가 심은 아이들이거든요. 이렇게 예쁘게 뿌리 내림이 아주 잘 돼 있죠. 그죠? 이렇게 바위솔류들은 가을에 적시, 저, 자구를 따서 심어도 겨울 동안 이렇게 잘 자라주거든요. 한겨울만 성장을 안, 안 한답니다. 아주 추울 때만 성장을 안 해주고 엄청 성장이 빨라서 이 아이들 적심한 지 일 년 만에 이렇게 자구들을 또 올려주는 거예요. 굉장히 빠르잖아요. 그래서 바위솔 번식은 엄청 빠르답니다. 예, 예쁘죠? 바위솔은 이렇게 자구 떼서 삽목판에 심어도 되고요. 일반 다육이 용토에다 심어도 되거든요. 뿌리 내림을 엄청 잘해줘요. 근데 이제 요 삽목판에는 부드러운 피트모스에 심으니까 뿌리 내림이 훨씬 빠르죠. 그죠? 빠르기 때문에 뭐 심는 거지, 그냥 다육이 용토에 심어서 뿌리 내림을 하셔도 된답니다. 가정에서는 굳이 이렇게 속성으로 키우시지 않으셔도 되잖아요. 그죠? 속성으로 키우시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다육이 심는 용토에, 배양토에다 그냥 심어서 뿌리 내리기를 하셔도 엄청 잘 된답니다. 다육이 번식은 뭐 바위솔 번식은 그냥 자구들 따서 심는 게 제일 편하답니다. 역시나죠? 바위솔은 그냥 적심하는 것보다는 편하게 자구 따서 번식하는 게 현명한 방법일 것 같아요. 다육이 모습 잠깐의 생각에 멍청하게 한번 적심을 해봤더니 적심한 모주에서 자구들은 올라왔는데요. 굳이 뭐 애써서 적심할 필요 없이 그냥 순리대로 <laughs> 자구 올라오면 자구 따서 번식하는 게 장땡이랍니다. 오늘도 행복을 듬뿍 담는 멋진 일상 되시어요. 감사합니다. 다육이는사랑입니다. 입장이 멋들어지게 틀어진 페업몬스트로즈요. 아, 이름도 어려워가지고 손바닥에다 적어놓고 하는데도 발음이 제대로 안 돼요. 머슴의 한계랍니다. 이렇게 자구들을 잘 올려주기 시작했어요. 일전에 올라온 자구들은 이전이죠. 작년 가을쯤에 올라온 아이들은 벌써 이렇게 커가지고 자구가 자구를 달았고요. 이렇게 잎장 사이에 소복하게 잎장 틈새 사이마다 자구들이 숨어 있거든요.
모지 잎장 사이에 이렇게 자구들이 숨어 있어서 굳이 애쓰지 않아도 될 것 같답니다. 저는 이 아이가 그냥 변이가 돼서 잎장이 틀어진지 알았거든요. 결국엔 그렇긴 한데 이렇게 반듯한 아이도 있는가 하면 틀어진 아이가 따로 있는지 알았는데 이 아이가 자라면서 이렇게 잎장이 틀어지는 거예요. 이 아이들은 벌써 잎장들이 꼬부리꼬부리로 틀어지기 시작했죠. 꼬불꼬불 틀어지기 시작했답니다. 마디바도 그렇잖아요. 마디바도 처음에는 릴리시나 잎장하고 똑같은데 연석도 처음에는 잎장이 단정 하다가 이제 슬슬 나 삐뚤어질 거야, 못된 놈이 될 거라고 이렇게 삐뚤어진답니다. 많이 요 아이, 요 아이는 많이 이제 모주는 많이 삐뚤어졌잖아요. 꼬불꼬불이한데 요 아이는 이제서야 잎장 끝이 살짝 찝어 놓은 듯 변이가 있거든요. 요 아이들이 뭐 정확한 이름이 맞겠죠? 같은 얼굴이라서 <laughs> 페업몬스트로즈고요. 요 아이들은 그 이름도 거룩한이죠. <laughs> 연정이랍니다. 이 연정 다육이는 굉장히 자람도 좋고요, 추위에도 강하고 굉장히 단단한 모습의 바위솔이랍니다. 이렇게 자구 잘 달아주거든요. 묵둥이도 돼도 자태 하나 안 틀어지거든요. 이 아이들이 이제 이렇게 자구들이 올라오면 자구들을 따서 모판에 이렇게 옮겨 심어서 키우셔도 되고요. 저는 모판에다 뭐 터가 비좁으니까 좁은 데서 많이 <laughs> 증식을 하려면은 이렇게 모판에서 뿌리 내리기를 하는데, 굳이 뿌리 내리기 안 하시고 뭐 소분에 그냥 배양토 흙에다 심으셔도 되거든요. 굳이 모판에다 부드러운 흙에다가 뿌리 내림을 안 하셔도 일반 다육이 흙에 심어도 강건하게 잘 자라는 아이들이 바위솔이랍니다.